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아빠상회 케이블 클램프는 전선 정리에 유용하며 다양한 선에 적합합니다. 고정 나사가 별도라는 점이 아쉽지만 편리하고 자주 사용하게 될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디오셀 케이블 선정리 클립은 서른 개 세트로 제공되어 깔끔한 케이블 정리에 최적입니다. 화이트와 블랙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다양한 케이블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. 또한 튼튼한 고무 재질로 안전하게 고정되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효율적인 전선 정리를 위한 케이블 클램프와 피스 세트, 다양한 용도로 유용하며 집에 두면 좋은 제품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에요. 이 위입니다. 굵은 선 정리 클립 서른 개 세트는 작은 크기로 티 없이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접착력이 뛰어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탐사의 전선 정리 투명 클립은 저렴하고 설치가 간편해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강력한 접착력과 투명 디자인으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으며 다양한 굵기의 선도 문제없이 정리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